세상에 지가 아들을 담보로 해갖고 오나라의 군대를 끄집어들이기로 한 것이다 말이에요. 그래서 요무 무요 합병 이 주토 사마소. 그래서 해야 할 일은 서로 군대를 합쳐 가지고 주토 사마소, 사마소의 군대들을 사마소를 주토 잡아 죽이자 말이에요. 잡아 죽일 일에 대해서 이 무요 서로 반드시 협력하자 하는 뜻이다. 다시 말하면 오나라의 이 군대하고 이 나라의 군대하고 합쳐 가지고 사마사 반역 군대를 깨자 그 말입니다. 저시 차시에 동오승상 손준이 병망하고, 그때 동오 지역에 있어서의 손권의 아들 이 손준이 병으로 죽었고, 그러고 나니까 그 아들 종제 손침, 그놈도 또 침이네. 종제인 손침이 나라를 보정 정치를 돕고 있었는데, 그런데 침이 자가 이름이 뭐냐면 자통인데, 위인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손침이 실권을 잡고 있는데 그 사람됨이 강폭, 아주 과격하고 폭력스럽고 생각은 부족하다 뜻이 되어 있습니다. 위인이 강폭해서 그 다음에 살 대사마 이 등윤이라고 하는 군대 총사령관이 지 말 안 듣는다고 해갖고 죽여버렸다 그 말이죠. 대사마 등윤도 죽여버리고, 누구누구 죽여버냐면 대사마 등윤도 죽여버리고 장군 여거도 죽여버리고 그 밑에 따라다니는 이 왕돈이라고 하는 장군도 죽여버리고, 그래서 바로 말하자면은 여기도 있는 손침이라고 하는 사람은 말 안 들으면 다 죽여버렸다. 그래서 인차 이로 말미암아서 왕윤과 여거와 왕돈이 죽어버리게 되니까 자연히 똑똑한 사람들 아까 말한 대사마하고 군대 총사령관 다 제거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로 말미암아서 권병은 군대 권한입니다. 군대의 지휘 권한은 계귀 우침 이 손침한테로 다 권력이 돌아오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주 손양 오나라의 천자, 그 다음 이제 천자 또 그 다음 천자를 받고 있는 오주의 오나라의 주인인 손양이 비록 수견 총명 머릿속으로 판단력은 다 환히 떠오르지만 일이 이렇게 어지러져 버리게 되니까 어떻게 했지? 무가내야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무시에 의해서 이렇게 있는 동안에 마치 위나라 쪽을 같이 반역한 놈들 같이 토벌해보자 한 얘기가 나오니까 구실이 되니까 말하자면 손침으로서는 좋은 결과, 좋은 기회 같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그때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다가 그런 때에 오나라의 아까 말하자면 이 제갈탄의 이 심부름을 맡고 있는 오강이라고 하는 친구가 제갈정, 제갈탄의 아들 제갈정을, 그 장은 목적어 있는 전치사니 제갈정을 지석두성, 아까 여기 선침이 있는 석두성 쪽으로 데리고 갔다. 그 말이에요. 지 데리고 가서 일자 데리고 가서 그 다음에 입배 선침한테다가 인사를 시켰다. 그러니까 침이 문기고하니 강활 선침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저 장군 아들을 인질로 줘갖고 군대를 보내갖고 이렇게 하려고 하냐, 내용이 무엇이냐, 그것을 무엇 때문이냐 사실을 물었다 그 말이다. 그러니까 그 까닭을 물으니까 강이 하는 말이 왈 제갈탄은 내 촉한 제갈무후의 족제다. 제갈무 제갈량의 집안 동생 사촌 육촌뻘이 된 동생이요. 제갈탄이야말로 촉의 재상 제갈량의 집안 동생인데 향 여기서 아까 말한 전에 그 말이에요. 전에 사이구 제갈탄은 위나라를 위해서 위나라에서 벼슬을 하고 지내왔다. 사는 섬기사자예요. 예전에는 위나라에서 나라를 섬겨왔던 사람인데 오늘날에 와서는 금견 사마소가 이 기군망상하고 오늘날 보니까 사마소가 하는 짓거리가 기군망상, 기군망상 기자는 무시할 기자예요. 임금을 무시하고 자기 윗사람을 망상 속여먹고 그리고 폐중농권 그리고 천자를 지위를 몰아내고 지가 천하의 대권을 행사하려고 농락하려고 하고 있으니 그래서 역흥사 토지 그래서 군대를 일으켜 사는 군대니 승사자 군대를 일으켜서 토지 그놈을 기자는 그 기자예요. 그놈 사마사를 사마소를 토벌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역부족 불급이 우리 힘이 부족하게 되기 때문에 고 특내 귀향 그래서 특별히 와서 당신한테 무릎을 꿇고 귀향 항복해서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움을 청하고자 한데 성공 진심으로 두려운 것은 무빙 무엇인가를 당신이 말로만 우리가 한다고 믿어줄 것이냐, 우리를 믿을 것이 없는 것이 걱정이다 그 말이에요. 안 믿어줄까 걱정스럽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성공무빙하여서 진심으로 우리 믿어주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 전송 친자 제갈정 위진. 그래서 일부러 전송 꼭 아주 간곡하게 그런 뜻이겠지. 아주 진심으로 자기의 친아들 제갈정을 친자를 위진 인질로 담보로 잡고 군대 보내주라고까지 허락 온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동망 발병 상조. 그래서 엎드려서 바라옵건대 발병 상조 군대를 보내서 저 역적놈을 치는데 도와주소서라고 하는 뜻이다. 그러니까 침이 종기정 그 말 들어보니까 괜찮거든. 그러니까 예, 여기 침은 손침이야. 손침이 그 말을 그러기로 따르기로 하여서 변견 대장 전역 전단 이 주장하고, 그래서 곧바로 대장 전역과 그다음에 대장 둘이 뭐예요? 대전역 동생인 전단 두 사람을 주장군으로 삼고, 그리고 우전을 이 합부하고, 우전은 합부는 후속부대예요. 뒤에 보조부대로서 삼고, 그 다음에 주이와 장자를 이 선봉, 주이 장군과 장자 장군을 앞에서 나오는 실제 싸우는 선봉 부대로 보내기로 하고, 그리고 문흠이라고 하는 부하가 있습니다. 문흠을 향도로, 다시 말하자면 향도 뭐냐면 근데 작전 지휘를 앞선 사람입니다. 향도로 부대 앞에 진군 지휘를 문흠이 하기로 하고, 지난번에 봤을 것입니다. 문흠 아들 아주 그냥 뛰어난 하나 있어요. 그래서 문흠을 향도로 삼고, 그래서 기병 7만, 군대를 7만 명을 동원해갖고 군 3대 2진 세 부대로 나누어 가지고 전진하도록 한 것이다. 하였다. 그러니까 오강이 회수춘 보지 제갈탄. 그러니까 오강은 다시 심부름을 가서 했던 사실을 들어가지고 오나라에 가서 잘 했던 것을 들어서 다시 수춘에 가서 제갈탄한테 오강이 보고를 드렸다. 이렇게까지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갈탄이 좋아서 대희하여서 말하자면 수진병 준비, 진병 부대가 출발할 준비를 하도록 했다. 저 했으면 다 끝낸다고 생각하는데 어째 내가 이렇게 자꾸.